이번 주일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신 것을 기념하는 종려주일입니다. 또한 오늘을 지나고 내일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절을 맞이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십니다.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십니다. 크고 화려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렸고 예수님을 환영하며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본문에서 말씀과 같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옷을 벗어서 예수의 가는 길에 깔아놓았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주의 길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호산나는 여러 의미가 있으나 오늘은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의미로 그들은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은 마음일까요? 각자 저마다의 생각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반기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처한 상황과 예수님을 향한 마음들이 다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이요, 과연 우리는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2000년 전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만일 그때로 돌아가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곳에 있었다라고 하면, 그때 우리가 거기 있었다라고 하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을까 생각하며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여러 부류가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의심하는 그룹이 있었을 것이고, 분위기의 그룹이 있었을 것이고, 찬양하는 그룹이 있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과 나눌 말씀은 바로 의심하는 그룹들, 의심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수많은 소문과 기적과 이적들을 보면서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온다면, 나의 가정 가운데 찾아온다면, 나의 터전에 찾아온다면 예수님이 얼마나 좋을까? 예수님이 나에게 승리함을 주고 위로함을 주고 풍성한 은혜를 내게 주실 거에 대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요, 더 큰 기대를 하지요. 예수님의 힘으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억압하고 있는 모든 상황에서, 그들을 압제하고 있는 모든 환경 가운데서 예수님이 물리쳐 주사 우리에게 참 자유하심을 주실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기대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예수님에 대해서 실망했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인기도 많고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권능과 능력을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가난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 죄인들과만 계셨습니다. 소위 말하는 힘 있는 사람들이 나와 함께 해서 내게 힘을 더해 줬으면 좋을 텐데 예수님은 늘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에게 위로가 되어주시고 힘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떠합니까? 예수님이 아주 멋진 말을 타고선요, 예수님을 호위하는 많은 사람들을 다 대동하고 개선장군처럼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 나귀를 타고 제자 몇몇과 그저 터벅터벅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올 뿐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가 과연 우리를 구원할 메신저일까? 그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일까라는 의심이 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하고 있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예수님의 모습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보인다 할지라도요, 메시아의 모습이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소위 조금 안다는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우리 교회 앞에 평탄화 공사를 10년을 넘게 하고 있습니다. 몇 해 전인가요? 이 공사를 주관하는 현장 소장이 저희 교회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이 공사가 왜 이렇게 늦어지는지 아십니까? 여러 이유가 있겠으나 수많은 민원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민원이 뭔지 아십니까? 그러면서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소위 조금 아는 사람들이 민원을 넣는다라는 것입니다. 민원의 내용은 이렇다고 합니다. 내가 건축을 좀 해봐서 아는데, 내가 이런 것들을 좀 해봐서 아는데 이 길공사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라고요. 훈수 두듯이 지도하듯이 그렇게 민원을 넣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서울시는요, 또 그 민원을 받아가지고 검토하지요. 무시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나 하나도 의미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민원들 때문에 공사가 이렇게 늦어진 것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돈 좀 벌어봐서 아는데 돈은 이렇게 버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내가 좀 공부해봐서 아는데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라면서요, 훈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과연 전문가일까라는 것이지요. 아닙니다. 전문가가 아니라 그냥 조금 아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요, 자신이 아는 것이 다인 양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훈수하고 코치하려고 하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의심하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내가 좀 성경을 아는데, 내가 좀 율법대로 살아봐서 아는데, 내가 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 아는데, 그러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얕은 지식으로 예수님이 메시아와 부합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메시아가 아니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의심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입성을 반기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반기고 있지만 그 중에서 예수님을 반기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제사장의 그룹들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얕은 지식으로요, 하나님을 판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판단하고 그들이 정해버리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예수님의 많은 기적과 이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시기하며 미워했을까요? 자신의 주도권이 위협을 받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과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제사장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별로 신뢰가 안 갑니다. 저기 예수님이 계시는데 그 예수님이 얼마나 귀한 말씀으로 또한 기적과 이적으로 우리를 아픔에서 낫게 하며 병을 치료하여 주고 슬픔에서 위로하여 주는지 모릅니다.
제사장들이요. 그래서 예수님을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랬던 메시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야 그들이 예수님과 연합하여서 그들이 계속적으로 주도권을 쥐을 수 있을 텐데 예수님이 그들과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과 만나니 싫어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반기지만 예수님을 부담스럽게 여기는 이유도 마찬가지지요. 내 삶의 주도권을 빼앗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좋습니다. 예수님 내게 힘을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 뜻대로 살기는 거부하는 것이지요. 내 뜻대로 살고 싶고요. 내가 누리고 싶은 거 마음껏 누리고 싶고요. 내가 가지고 싶은 거 마음껏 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에 예수님은 좋으나 예수님처럼 살기는 싫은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니 의심을 넘어서 비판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사회든 비판은 참 쉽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이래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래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교회를 비판하기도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부정적인 마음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 땅에 오신 예수, 우리를 구원한 예수에 대해서 의심하지 말고 믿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의 삶을 맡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절대 손해나는 일 없으니 믿고 여러분의 주도권을 맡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그룹은 분위기를 살피는 그룹이지요. 즉 분위기를 살피는 사람들이 그때 예루살렘 성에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환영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분위기에 휩싸인 것이지요. 예수를 찬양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환호하고 찬양하고 기다리니까 그래, 예수님에게 무엇이 있는가 싶어서요, 예수님을 함께 찬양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 분위기에 휩싸이는 것입니다. 많은 예수를 따른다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요, 이 분위기에 따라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을 뽑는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요즘에는 온통 매스컴을 보아도요, 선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정당 지지율이 어떠니, 후보의 지지율이 어떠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지지율이 얼마나 파도와 같이 유동치는지 모릅니다. 누가 이만하면은요 막 올라갑니다. 누가 조금만 실수해도요 막 떨어집니다. 지지율이 얼마나 파도치듯이 유동하는지 모릅니다.
분위기에 그 지지율이 요동치는 것이지요. 한국 사람들이 잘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눈치 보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저를 포함해서 모든 여기 계신 분들의 모토가 무엇일까요? 중간만 가자입니다. 여러분, 이 중간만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십니까? 온통의 눈치를 다 동원해야 되는 것입니다. 너무 빨리 가면 안 됩니다. 내가 봤을 때 빨리 간 것처럼 느껴지면요, 속도를 늦추지요. 중간만 가기 위해서는요, 너무 늦게 가서도 안 됩니다. 내가 눈치껏 내가 늦게 간다 싶으면요, 좀 빨리 가서요, 이 중간을 맞춰야 되는 것입니다. 앞뒤의 눈치를 보면서 중간에 위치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 눈치가 바로요, 분위기라는 것이지요. 사람들이 막 이렇게 가면요, 막 따라갑니다. 또한 사람들이 이쪽으로 가면 막 따라가는 것입니다. 눈치 보면서 어느 것이 좋을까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수많은 사람들이요, 안타깝지만 이런 눈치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보일 때는요, 예수님을 막 따라다녔습니다. 오지 말라고 해도 따라다녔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환영했습니까? 가는 곳마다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들을 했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나무도 올라갔고요. 어떤 사람은 옷자락에 손도 대었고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오랫동안 기다리기도 했습니다. 그들에게 작은 것으로 많은 사람을 배불리 먹이자 예수님은 원하지 않지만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이 어려움을 당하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수님을 떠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를 메고 올라가셨을 때 어느 누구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려고 했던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님, 이 십자가 제가 대신 지겠습니다. 주님, 이 골고다 언덕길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자 합니다. 주님, 주님의 십자가를 제가 지고 가면 안 되겠습니까? 어느 누구도요, 예수님께 이런 사람이 없었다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부인하고요, 예수님을 욕하면서 떠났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는 예수님을 보면서 사람들은 찬송하는 이들의 분위기에 휩싸여서 믿음의 고백이나 내 마음 가운데 예수를 영접하는 것이 아닌 그냥 분위기에 휩싸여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분위기를 타지 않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분위기를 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계절을 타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가을이 되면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처럼 그 분위기를 따라서 신앙생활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분위기가 좋을 때는요, 얼마나 교회에 열심히 있는지 모릅니다. 매 예배 시간에 참여도 잘하고요, 교회 봉사도 참 잘합니다. 그런데 어느 때 또 분위기가 또 이렇게 불면은요, 신앙생활에 소홀해지기도 합니다. 예배에 빠지기도 하고요, 봉사에 소홀해지기도 합니다. 어느 때는요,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요, 어떠한 시험도 이겨낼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쩔 때는요, 작은 시험에도 넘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누군가 으싸으싸 하면은요, 열심히 하다가도요, 그 주도적인 사람이 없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숨죽여 계시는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어떠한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 성에서 누군가 예수님을 찬양하고 누군가 예수님을 기다리니까 그저 분위기에 휩쓰여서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은 분위기에 따라서 열심히 있다가도요, 그냥 또 식어버리기도 하고 앞으로 열심히 나아가려고 하도 또 분위기에 휩쓸려서 뒷걸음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분위기의 신앙이 아닌 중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상황과 형편과 내 모든 일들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 믿음이 변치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앞으로만 나아가는 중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던 예루살렘 성의 사람들 중에 마지막 그룹이지요. 찬송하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찬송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그들을 구원할 메시아로 고백하면서 그들의 삶에 예수님을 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진정한 마음으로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주여 내게 찾아와 주셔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이제 주님 앞에 매일 모입니다. 주여 나를 주관하사 나를 주의 길로 인도하소서. 이렇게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에서도 예수님의 고난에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으나 먼 발치에서 슬퍼하며 걱정하며 기도했던 사람들입니다. 늘 주님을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지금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나의 형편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늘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이제 예수님의 고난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이 고난의 시간에도 우리는 찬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예수님을 진정으로 찬양했던 사람들처럼 고난 가운데서도 찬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내일부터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이 고난주간에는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이 고난주간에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며 고난 중에서도 희망을 바라보고 소망을 바라보고 생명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느 시간보다 더 희망에 차고 기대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저는 늘 종려주일을 맞이하면서 고난주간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고난주간에는 한 끼 정도는 금식해 보십시다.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마음으로 한 끼 금식해 보십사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좀 특별하게 고난주간을 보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고난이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을 이겨내시고 다시 살아나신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삶에 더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요, 부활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부활이 나의 삶 가운데 곧 찾아온다는 그 기대의 마음으로요, 이 한 주 여러분의 삶이 풍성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한 끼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한 주는요, 다이어트 내려놓으시고요, 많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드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거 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부활을 맞이할 때 힘을 내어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한 주 고난 가운데서도요, 더 많이 기뻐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아름다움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한 주 고난 가운데서 더 많은 사람들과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많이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많이 사람들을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고난의 주간이지만 한 주 더 힘을 내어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 예수님을 각기 다른 마음으로 사람들은 영접합니다. 의심하는 마음으로 영접하는 사람도 있고요, 분위기에 따라서 예수를 영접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여러분들은 예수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면서요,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믿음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환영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찬양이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동참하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고난의 시간에 부활의 소망을 안고서 더 힘써 기뻐하고 더 힘써 찬양하고 더 힘써 소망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